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밤에는 스트레스는 저 멀리 날려버리고 꿀잠을 보장하는 마법 같은 밤 루틴을 함께 만들어 볼 거예요. 2025년 숙면은 선택이 아닌 필수. 자, 시작해볼까요? 일단 잠들기 1시간 전에는 디지털 디톡스. 스마트폰, 노트북 잠깐만. 안녕. 블루라이트가 멜라토닌을 억제해서 잠을 방해한다는 사실. 대신 따뜻한 차 한 잔 마시면서 책을 읽거나 조용히 명상하는 건 어때요? 그리고 저녁 9시 이후에는 카페인은 절대 금지. 커피, 에너지 드링크는 물론 초콜릿, 심지어 녹차나 콜라도 피해야 해요. 잠이 안 올 땐 따뜻한 보리차나 캐모마일차가 최고죠. 따뜻한 물로 샤워하는 것도 꿀팁. 몸을 따뜻하게 데웠다가 체온이 서서히 떨어지면서 잠이 솔솔 온답니다. 샤워하면서 은은한 라벤더 향을 더하면 효과는 2배. 가벼운 스트레칭도 잊지 마세요. 무릎 당기기, 고양이 자세, 복식호흡. 간단한 동작들로 몸과 마음의 긴장을 풀어주는 거예요. 유튜브에 숙면 스트레칭 검색하면 영상 많으니 참고하세요. 수면 환경도 중요해요. 침실 조명은 은은한 주황색으로, 백색 조명은 잠 깨우는 주범이에요. 온도와 습도도 신경 써야죠. 20도의 습도 60%가 딱 좋아요. 쿨매트나 온열 패드로 온도 조절하는 센스. 소음 때문에 잠 못 이룬다면 화이트 노이즈를 활용해보세요. 빗소리, 파도 소리 같은 자연의 소리가 심리적인 안정감을 준답니다. 화이트 노이즈 앱이나 선풍기, 공기청정기도 도움이 될 거예요. 베개도 중요해요. 너무 높거나 낮은 베개는 목 건강에도 안 좋고 숙면을 방해해요. 메모리폼 베개로 바꿔보는 건 어때요? 수면에 도움을 주는 음식도 있어요. 바나나, 아몬드, 귀리 우유, 키위, 체리. 특히 불가리안 꿀 요거트 한 잔은 잠들기 전에 먹으면 아주 좋아요. 트립토판, 마그네슘, 멜라토닌이 풍부해서 숙면에 도움을 준대요. 매일 아침 일정한 시간에 일어나는 것도 중요해요. 햇볕을 쬐면서 멜라토닌과 코르티솔 분비를 조절하면 수면의 질이 훨씬 좋아진답니다. 마지막으로 명상. 캄이나 HEADSPACE 같은 명상 앱을 활용해서 잠들기 전에 마음을 차분하게 가라앉혀 보세요. 불면증 개선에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대요. AI 기술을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수면 패턴을 추적해서 나만의 맞춤형 숙면 루틴을 만들어 보는 거죠. 신기하죠? 자, 이렇게 스트레스는 날려버리고 꿀잠을 돕는 나만의 밤 루틴 만드는 방법 어렵지 않죠? 오늘부터 실천해서 매일 밤 꿀잠 자고 활기찬 2025년을 맞이해봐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